안녕하세요. 연예뉴스 유튜버입니다. 연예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철저한 충격 비밀 속 이찬원이 오열한 진또배기 무대 뒷이야기. 음악 전문가는 이것에 대해 무엇을 말합니까? 이찬원은 역사상 전례없는 가수입니다. 미스트롯의 시작이 예고됐다. 이찬원의 레전드 무대 진또배기가 공개됐다. MC 김성주는 내레이션을 통해 이때까지 이찬원이 찬또배기가 될 줄 아무도 몰랐다라고 회상했다. 첫 소절을 부른 이찬원의 박현빈은 끝난 것 아니냐며 감탄했다. 이찬원은 최단 기간에 올 하트를 만들어내며 입지를 다졌다. 미운사내 이찬원 팬이라면 익숙할 그의 소셜미디어 아이디다. 지난해 전국 노래자랑 경북 상주편 최우수상을 거머쥘 당시 부른 곡이 미운 사내였다. 여자들 가슴에 돌을 던졌다는 그 노래 가사마냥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등장과 함께 대한민국 누나들 마음의 파문을 일으켰다. 어린 시절 SBS 스타킹의 대구 조영남이란 별칭으로 무대를 휘어잡던 모습은 간대였고 긴장 탓인지 바짝바짝 타드는 입술에 사뭇 쑥스러워하는 기색이었다. 지금까지 베스트 찰 사진 중 하나로 꼽히는 오토카시의 전조인 듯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양새 말이다. 그런 순둥이 입에서 터져나온 흐여 어여라니. 맑은 표정에 꼬맹이 이찬원의 어깨축지엔 으른미 넘치는 중년의 풍류가 넘실대고 구성진 목소리엔 무대 경력 40년쯤은 돼 보이는 원숙미가 뿜어냈다. 아이돌 매력은 덤이다. 멜팅 찬원이란 애칭처럼 특유의 눈웃음, 눈웃음으로 누나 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웃을 때 만화 캐릭터처럼 네모 입으로 변하는 것도 저장, 그의 영상이 뜨기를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는 팬들 사이엔 또리고개란 신조어도 탄생했다. 눈물 찬또로도 불린다. 신동부 지원 사격팀으로 나서 내 마음 별과 같이로 오락티를 받은 뒤 눈물을 참으려 두 눈을 찔끔 감는 모습은 반복 재생을 누르게 한다. 마지막까지 켜지지 않는 조영수 마스터의 하트를 확인하기 위해 고개를 살짝 든 뒤 불이 들어온 걸 확인한 이찬원의 감격은 정수리에도 새겨져 있었다. 덕분에 별도백이란 애칭도 만들어낸 내 마음 별 직캠은 팬들이 꼽은 최고의 덕후짤 생성 콘텐츠다. 유난히 정 많은 성격도 찬또 홀릭을 부른다. 이미 고등학교 땐 회장으로, 영남대 경제금융학부 부학생 회장으로 친구들에 둘러싸여 산다는 이찬원. 대구에서 태어난 이찬원은 12살이던 2008년 전국 노래자랑 대구 중부편 우수상으로 얼굴을 알린다. 트로트에 살고 트로트에 죽는다며 진행자 송해의 귀를 쫑긋하게 만들더니 서로 행님이라며 만담 모드로 변한다. 미래를 내다본 걸까? 송해가 대구는 인물의 고장이라던데 이름을 보니 원 없이 찬란하게 비친단다. 라고 덕담하니 맹랑한 찬원이 덤벙덤벙 받아친다. 아이고 고맙심다. 내 이름이 이래 좋은 뜻이 들어가 있는지 몰랐심. 더. 이후 2013년 고등학교 때 출연한 전국 노래자랑 인기상에 이어 2019년 최우수상까지 실력도 외모도 진화한다. 영화 슈퍼맨에서 고지식하고 순수한 클라크가 안경을 벗으면 슈퍼맨이 되듯 어느새 안경을 벗고 더 단단해진 트로트 근육으로 중무장한 이찬원은 트로트 슈퍼맨으로 우리 앞에 섰다. 이찬원이 빠르게 팬을 흡수한 건 90년대생 이찬원이 보여주는 이찬원식 욜로, 욜로 덕분이기도 하다. 주류 대신 비록 자기가 가는 길이 변방이거나 외면받을지언정 꾸준히 파고들면 인정받는 순간이 올 수 있다는 희망, 운이란 것도 결국 준비된 사람에게 주어지는 성찬이라는 걸 이찬원은 증명해 보이고 있다. 남진의 남자다인 가사처럼 그러나 말거나 견디고 버티고 위하여 우리는 살아있어 위하여 오늘도 살아있어라는 이찬원의 목소리는 트롯 외길 인생을 걷기로 한 스스로에 대한 건배사다. 그의 유튜브에 올라있는 홀로 노래방 연습 영상에선 누가 보든 말든 정중히 인사를 하며 트로트에 대해 경건함을 표한다. 그의 무대 매너는 미스터트롯에서도 소문났다. 잃어버린 30년을 부른 뒤 무거운 마음이었을 텐데도 좌우 앞뒤로 김성주 MC에게 꾸벅 인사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혀 그의 범절을 다시금 확인시켰다. 트로트 외의 것은 거추장스러운 장면이다. 왠지 혁디라고 불러줘야 할 벨트에 홈쇼핑 39,900원의 신화를 일군 잭필드 3종 세트 느낌의 바지에도 그의 미모는 가려지지 않는다. 단발 신사의 애착 구두는 유명하다. 연습실에도 항상 그 구두를 신고 오고 춤을 추든 노래를 하든 그 구두가 동행한다. 웹투 역시 언제나 그 옷이고 미스터트롯에서 제공한 협찬 의상을 매번 입고 나타난다. 이런 그가 피아노 치면서 입었던 비바 스튜디오 후드티는 그걸 빠르게 알아본 팬들 주문에 품절 사태, 연습실 사진에 등장한 양말 역시 줄무늬 새겨진 디자인을 알아본 팬들이 찬또 양말이라며 몰려들었다가 친구 양말을 빌려 신은 게 알려진 해프닝도 있다. 그에게 트로트는 삶이고 이찬원 그 자체다. 트로트에 녹아있는 속 깊은 정을 그는 몸으로 표현한다. 눈물을 흘리면서도 웃을 수 있는 트로트의 흥처럼 사람 좋아하고 사람과의 인연을 소중히 한다. 대구에서 막창집을 하는 부모님을 응원하며 자신의 사인의 가족 이름을 모두 집어넣는 게 바로 이찬원 방식의 애정 표시다. 인스타라방, 라이브 방송, 예상 주량이 스포이드만큼이라 믿거나 말거나 말했지만 사람과의 만남에 쏟는 사랑은 드럼통이다. 만 23 군필이란 조건도 팬몰이에 더할 나위 없다.
마냥 아이처럼 순수해 보이지만 혹시라도 이찬원의 다른 모습이 궁금하다면 영남대생이 모여 만든 왜 예능 드라마 콘텐츠 제작 채널 썸데이 컴퍼니의 썰 온에어 이찬원 편을 보시라. 신체 사진을 실수로 여사친에게 잘 못 보냈다. 결국 연인이 되었다는 대학생의 사연을 소개하면서 그는 이렇게 던진다. 만약 그분이 작았다. 이상한 생각 금물. 그러니까 근육이 작았다면 그죠? 신체라는 게 매력을 어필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원 없이 찬란하게 온갖 재능을 자랑하는 미운 사내 찬또다인 그도 남자다인. 이찬원은 10초의 사나이다. 끼가 많다는 걸 알아채는데 10초도 안 걸린다. 처음엔 서먹해 보이지만 할 말 다 하는 스타일이었다. 이 사람은 진짜다, 진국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 사교성이 좋고 흔히 말하는 인싸다. 학교 콘텐츠 제작팀에서 예능 콘텐츠를 만들자는 의견이 나와 이찬원을 섭외하게 됐다. 각종 행사 MC를 많이 봤다고 들었다. 방송 기질이 천성인 사람이었다. 살짝 수위가 센 발언은 찬원씨가 알아서 거침없이 해준 부분이 많은데 방송인이 최선을 다해준 것 같다. 이찬원 출연은 단 두 편이지만 미스터트롯 인기에 새로운 연령층이 유입되고 조회수도 역주행하고 있다. 이찬원은 불평불만 제로의 츤데레다. 유독 의상 체인지가 많았던 출연자다. 트로트 프로그램은 전 세대에서 거북함 없게 의상 조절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라 공연 전 제작진, PD 작가들과 최종 점검을 하면서 옷을 바꾸고 또 바꾸고 그러다 제일 처음에 입은 걸 입기도 하는 일도 있었다. 하지만 성격도 생긴 모습 그대로 무얼 하더라도 불평불만 없이 끝까지 묵묵히 따라와준 수수하고 착한 친구다. 남진의 남자다인 의상도 흰색 슈트에 진핑크 도트 포인트 의상을 제작했는데 너무 화려해 안 어울릴 것 같다는 의견이 있어 흰색 슈트를 한 벌 더 제작했지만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한 옷도 굉장히 잘 소화해냈다. 그래도 여전히 패션은 그다지 관심 없어 보인다. 초반 웰메이드에서 협찬해준 슈트를 우리가 가봉해준 적이 있는데 초창기에 그 옷만 줄창 입고 왔다. 구두, 외투도 항상 같다. 그래서 리허설 전날이나 의상 피팅할 때 항상 찬원이 구두 없음 꼭 협찬 부탁드립니다 라고 메모해놓는다. 이찬원은 마성의 미완성이다. 대부분의 참가자가 춤, 표정, 퍼포먼스까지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만들어내는데 이찬원은 바들바들 떨기도 하고 춤이 아닌 율동을 덩실덩실 추는 게 모성애를 자극한다.
귀여운 강아지상에 목소리는 청국장처럼 구수한 매력을 보이니 그 누가 반하지 않겠는가. 나는 건강기능식 MD가 직업인 30대다. 전금래는 가명이지만 이찬원이 댓글 읽기 영상에서 저 이분 알아요라고 말해 실명조차 정금 예이고 싶다. 팬클럽 찬원마을이 생긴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아 벌써 회원수가 8,000명을 바라보고 있다. 지하철 광고에 이어 컵홀더에 이찬원 얼굴과 응원 메시지를 인쇄해 서울, 경기, 대구 지역 6개 카페의 컵홀더를 배포하고 홍보를 진행했다. 이찬원 맞춤 정장도 제작 중이다. 미스터트롯 콘서트를 대비해 응원봉, 슬로건 등 응원 도구를 제작하고 있고 이찬원의 고향으로 코로나와 사투 중인 대구에도 기부를 계획하고 있다. 이찬원이 BTS 같은 스타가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이다. 이제 당신은 고귀한 미스트롯 선생이 되었군요. 성공하시고 건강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귀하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 또 만나.